안녕하세요. 유코어필라테스 율 강사입니다. 오늘은 캐딜락에서 전신 집중으로 50분 수업을 진행해 볼게요. 캐딜락 위에 올라가서 앞에 걸려있는 써클링을 잡고 오른손으로 써클링을 잡아줍니다. 자, push bar에 써클링 한쪽 손잡이를 댄 상태에서 두 번째 네모난 칸에서 내 발이 중앙쯤에 오도록 서볼게요. 무릎을 굽혀서 상체 앞사선으로 등은 펴주고 오른 다리를 뒤로 뻗어서 발끝 포인트로 가볍게 놔줍니다. 자, 왼손은 앞으로 나란히 해서 어깨가 틀어지지 않도록, 자, 엉덩이 조여낸 상태에서 뒤에는 다리를 up, 동시에 왼손을 귀 옆으로 들었다가 마시면서 동시에 도착합니다. 내쉬면서 후, 둘, 후, 셋. 자, 손의 체중보다는 앞에 있는 발바닥에 체중을 주면서 10번 진행을 했고요. 내쉬는 숨에 진행한 다음 써클링을 앞으로 밀었다가 마시면서 가져오고 내쉬고 후, 둘, 후, 셋. 자, 8번 진행을 하고 10초 유지 홀딩 갖습니다. 그대로 다리 내려서 다시 이번에는 오른 다리를 앞으로 직각 flex 만들어서 왼손 앞으로 나란히 내쉬면서 밸런스 잡으면서 다리를 뻗었다가 마시면서 앞으로 내쉬고 후, 둘, 후, 내 몸에 집중하면서 셋, 골반이 열리지 않을 만큼 넷, 이렇게 10번 진행하고 10초 홀딩 갖습니다. 자, 다리 가져와서 이번에 런지로 연결 가볼게요. 다시 무릎 굽히고 상체 앞사선으로 같은 다리, 오른 다리 뒤로 뻗어서 앞으로 나란히 내쉬면서 런지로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자, 10번 진행하고 10초 홀딩. 자, 그리고 한 번 휴식을 갖다가 이번엔 바운스로 런지 20번 호흡 갖습니다. 만세한 상태에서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다섯, 후, 여섯, 일곱. 자, 20번 하고 10초 홀딩 진행을 했고요. 다리 가져와서 써클링 사이에 바지 입듯이 두 다리를 쏙 넣어주고 첫 번째 선에 뒤꿈치를 맞춰서 서서 발을 넓게 써클링이 바깥쪽으로 밀어질 정도로 발가락 쫙 펴서 넓게 짚었어요. 양손 손잡이를 잡고 무릎 굽히고 상체 앞으로. 자, 엄지발가락을 눌러내고 내쉬면서 스쿼트로 후.
마시고 내쉬면 써클링 계속 바깥쪽으로 밀어내면서 엉덩이 옆면 중둔근 사용하고 있어요. 셋, 넷. 자, 10번 진행하고 10초 홀딩. 자, 이번에는 내려간 상태에서 써클링 밀어내기 20번 호흡 같습니다. 하나, 바깥쪽으로 밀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20번 하고 다시 10초 홀딩. 자, 한번 휴식 가졌다가 이번에도 내쉬는 숨에 스쿼트로 내려가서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밀어낸 상태에서 오른발 까치발 up, 땅, 반대쪽 후, 둘, 후, 셋, 후, 넷. 자, 10번씩 진행하고 두 세트 진행을 했습니다. 올라와서 써클링을 빼주세요. 문 쪽 거울 바라본 상태에서 자리에 앉아줍니다. 자, 아래 보이는 첫 번째 선에 엉덩이 옆면 주머니 쪽이 대략 닿도록 이너 자세처럼 무릎을 굽혀서 앉아주고, 왼손으로 써클링 잡고 오른손은 푸시 바 편한 위치 잡았어요. 자, 위에 있는 다리를 쭉 뻗어서 팔꿈치 펴질 만큼 써클링 다시 편한 위치에 대줍니다. 손가락도 쫙 펴고 골반에 체중을 주면서 어깨가 일직선으로 왼쪽으로 기울여 주세요. 자, 두 발끝 포인트로 팔꿈치 항상 너무 쫙 펴지 않고 살짝만 굽힌 상태에서 어깨 안정화. 내쉬면서 다리를 up. 동시에 써클링도 지그시 눌러주고 마시고 후, 둘, 후, 셋, 후, 넷. 10번 진행하고 10초 홀딩 갖고요. 자, 두 번째 동작에서는 다리 들어 올린 상태에서 다리는 고정하고 내쉬면서 써클링만 눌러내기. 하나, 둘, 셋, 넷. 자, 10번 진행하고 10초 홀딩 갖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에서는 다리 골반 높이에서 내쉬는 숨에 이번에 써클링은 가볍게 상체가 올라오면서 다리도 up, 손을 위로 보냈다가 마시고 내쉴게요. 둘, 셋, 넷. 자, 이번에도 10번 진행하고 10초 홀딩 갖습니다. 자, 반대쪽도 그대로 진행을 했고요. 엉덩이 옆면을 썼으니까 이번엔 소머리 자세로 엉덩이 중둔근 스트레칭도 같습니다. 엉덩이 들썩여서 마시면서 허리 펴고 내쉬면서 중간에 휴식으로 후 스트레칭 5초, 5, 4, 3, 2, 1 올라오고, 자, 이렇게 두 번 더 진행을 했고요. 서클링을 잡고 머리 조심해서 뒤로 손 짚고 어깨바 쪽으로 누워준 상태. 자, 어깨바와 내 어깨 사이는 대략 주먹 하나 정도 공간으로 떨어뜨려주고 무릎은 산 모양으로 한쪽 발로 푸시 바를 끌고 와서 잡아주세요. Circling 사이에 다시 다리를 쏙 넣어서 아프지 않은 곳, 무릎보다 살짝 위쪽으로 circling을 대주고 다시 바깥쪽으로 밀어줍니다. 손목은 꺾이지 않고 팔꿈치 핀 상태에서 날개축지 어깨를 매트에 밀착해주세요. 자, 이때도 귀 어깨 멀어지고 두 다리를 tabletop 자세로 발 flex로 갑니다. 허리가 붕 뜨지 않도록 허리 매트에 붙인 상태에 내쉬는 숨에 두 다리를 뻗었다가 자, 아랫사선 내리고 마시면서 굽혀 직각 연결해서 10번 진행을 했어요. 후, 둘, 후, 셋, 후, 넷, 후. 10번째 사선으로 다리 밀어내면서 10초 홀딩 진행을 갖고요. 자, 그 다음은 직각으로 이번엔 반대 방향으로 아랫사선으로 뻗었다가 마시고 후, 둘, 하복부 납작하게 셋, 후, 넷, 하나 더. 자, 10번째 때 다시 홀딩 10초 유지 갔습니다. 자, 무릎 굽혀서 circling 다시 잘 껴볼게요. 팔꿈치를 굽히고 curl up 동작으로 연결, 바깥쪽 밀어내면서 내쉬면서 어깨 힘 쓰지 않고 손은 가볍게 잡은 상태에서 후, 마시고 후, 둘, 후, 셋, 후, 넷. 자, 10번 진행하고 다리 뻗어서 10초 홀딩. 돌아와서 한 세트 더 가는데 이번엔 두 다리 뻗으면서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자, 이번에도 10번 유지하고 10초 홀딩 갔습니다. 자, 돌아와서 발바닥 내려주세요. 이번에도 팔꿈치 핀 상태에서 어깨는 밀착하고 뾰족한 산 모양으로 circling 계속 바깥쪽으로 민 만큼 발바닥을 넓게 짚었어요. 발가락 최대한 쫙 펴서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 뒤꿈치 최대한 골고루 체중을 실어줍니다. 자, 여기서 브릿지로 허리를 매트에 밀착하면서 후방경사 만들어주고 골반 앞면이 판판해질 정도로 들어 올리고, 자, 이때 목의 체중이 아니라 어깨, 내 발바닥 전체적으로 체중 실어주세요. 호흡 짧게 하면서 밀어내기 20번씩 갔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써클링이 찢어질 정도로 꽉 밀어볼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20번째 때 10초 홀딩. 이 동작 3세트 진행 마무리로 했습니다. 자, 스프링 튕겨도 되니까 놓고 써클링 빼서 머리 조심해서 앉아볼게요. 자, 오늘 캐딜락에서 써클링 50분 수업 진행했습니다. 감사합니다.